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1쪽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요. 자소서에 나올 만한 질문 그리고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질문만 고르겠습니다. 61쪽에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요. 10년 후에 내 모습. 자, 10년 후에 이곳에서 근무를 한다면 내 모습이죠. 막연한 내 모습이 아니라 당신이 만약에 우리 회사에 들어온다면, 우리 조직에 들어온다면 10년 뒤에 당신의 모습은 어떨 것인가. 이제 요거에 대한 얘기. 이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죠. 자, 그리고 그 맨 아랫줄이에요. 61쪽에. 지금까지 당신이 어떤 특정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을 적어보시오. 노력해서 자, 성과가 있었는지를 적어보시오. 이런 거는 대표적으로 나오는 자소서 질문이죠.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미리 고민을 한다면 무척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뒷장이에요. 62쪽입니다. 맨 위에요. 과거에 당신의 힘으로, 당신의 노력으로 어려움이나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단골 자소서 질문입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두 번째 줄. 당신은 어떤 자원을 가지고 있냐? 너의 역량은 뭐냐? 네가 잘하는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가 항상 자원이라는 거예요. 리소스를 얘기하는 거죠. 자원이라는 단어를 보면 제가 항상 떠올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시간이죠. 시간은 정말 큰 자원이고, 다른 말로 따지면 나이를 얘기합니다. 자, 저도 요새는 시간과 나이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안 믿으셔도 어쩔 수는 없는데 정말 미쳐버릴 정도로 이 시간에 대한 거에 좀 욕심 또는 집착이 생깁니다. 시간 낭비하면 큰일 난다는 생각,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시간이 엄청난 자원입니다. 또는 나이. 그런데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자, 예를 들어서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자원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시간이라는 걸 한번 좀 고민을 해보세요. 자격증도 좋고 다 좋은데 여러분이 말을 만약에 할 수 있다 그러면, 또는 글을 쓸 수 있다고 하면 시간은 정말 돈 주고도 못 삽니다. 그 시간에 대한 걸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그 62쪽의 중간입니다. 어떤 대안이 최상의 결과, 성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자, 당신이 아이디어를 낸 것들 중에서 제일 잘 된 것이 있으면 그 경험을 서술하시오. 아니, 내가 같이 협동해서 뭘 하는데 내 아이디어가 좀 흔히 말해서 먹혔다, 내 아이디어가 좀 적중했다, 이런 게 있으면 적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맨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요. 이 계획을 통해 어떤 이득을 얻을 것인가. 자, 당신이 계획한 것을 실제로 실현을 해서 그게 어떤 이익을 얻었냐, 어떤 성과를 냈냐, 이 얘기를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래에서 세 번째 줄. 이 행동을 취하는데 어떤 개인적 반대가 예상되는가. 자, 당신이 행동을 했는데 또는 행동하려고 했던 것 중에서 자, 타인의 반대에 부딪힌 경우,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설득한 경험이 있으면 적어보시오. 뭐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항상 자기소개서 질문에 나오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항상 나오는 거. 당신의 생각에 반대하는 사람을 설득한 경험이 있으면 적어보시오. 당신이 세운 계획을 실현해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이런 것들은 항상 자소서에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A라는 대안을 제시를 해서 100만 원을 벌었다. 자, 나는 A라는 대안을 제시했는데, 자, B라는 대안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갈등이 생겼다, 싸웠다, 아니면은 뭐 양보를 했다, 이런 것들이요. 그것을 꼼꼼하게 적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64쪽입니다. 자, 아래에서 여덟 번째 줄. 진정으로 상대의 입장에서, 자, 그 내가 지원할 조직의 입장에서 내가 준비한 메시지를 전달할 때 비로소 상대의 마음을 얻는다. 자, 합격한다는 얘기죠. 이게 여러분이 나중에 면접관이 될 일이 있으면, 여러분이 면접관이 될 일이 있으면 이 마음을 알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만년 신입사원 아니에요. 절대로 그거 아니에요. 어느 순간이 되면 반드시 중간관리자 이상의 직급을 얻으실 텐데, 그때 이제 이 마음을 이해하실 겁니다. 아, 나도 옛날에 저런 지원자의 마음이었지. 이런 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때쯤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 65쪽에 보면은 맨 아래 문단이요. 자, 확산적 사고는 자, 자료를 선택하고 정보를 탐색하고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과정인데, 반면 수렴적 사고는 가장 적합한 해결책을 결정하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66쪽에 뭐 그림도 있고 그런데 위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자료를 찾을 때는 확산적인 사고가 좋고 자료를 정리할 때는 수렴적인 사고가 좋다. 뭐 이 말이 맞죠. 자, 자료를 찾을 때는 좀 다양한 영역, 내가 미처 몰랐던 영역까지 한번 좀 검토를 해보는 게 맞는 거고, 자료를 정리할 때는 수렴적 사고, 아깝지만 과감히 버릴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고요. 그다음 68쪽에 위에서 세 번째 줄, 위에서 세 번째 줄. 망원경처럼 전체적인 접근을 하는 것은 경영자의 눈, 현미경처럼 세부적인 접근은 현장 실무자의 눈이라고 할 수 있다. 자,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우리 수업 마지막, 우리 이번 학기 마지막쯤에 면접, 임원 면접을 할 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경영자 입장에서는 전체 조직의 상태를 보는 게 맞는 거고요. 현장 실무자는 일단 나의 업무, 내가 해야 될 일에 대한 것. 그래서 전체는 어떻게 보면 몰라도 되는 거죠. 내가 해야 될 일만 잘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69쪽에 이제 4번이요. 역발상으로 접근해라. 익숙한 틀에서 벗어나려면 거꾸로 보자 라고 하는데, 역발상을 하려고 하면은 이게 일단 역이라는 단어를 빼고요. 일단 생각을 해야 돼. 발상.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이게 가능하지, 처음부터 거꾸로 보고 이거 안 돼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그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스크랩이요. 자료 수집. 그 다음에 수집된 것 중에 나중에 또 한참 쌓이면 필요 없는 건 골라서 버리자. 요 정도가 제가 보기에는 발상과 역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맡은 일만 잘하면 된다. 조직 전체를 몰라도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맡은 일 잘하고 너는 네 일 잘하고 너는 너 일을 잘해. 그러면 이게 모여서 조직 전체가 잘 굴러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나중에 말씀드릴 관료제 이론입니다. 분업의 원칙이요. 나는 내 거, 너는 네 거. 각자 잘하면 이것이 모두 합해져 가지고 전체 조직이 잘 돌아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관료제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까지가 69쪽 오늘은 이제 교과서에서 얘기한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자기소개서 기본 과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